연구를 오래 하다 보면 마음이 철렁 내려앉는 순간들이 있어요. 술, 담배 안 하고 매일 운동하고 건강식만 챙기던 분이 어느 날 신장 수치 때문에 걱정스러운 얼굴로 찾아오는 순간이죠. 정말 신기한 게 이분들 식탁을 보면 이상하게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몸에 좋다고 믿고 매일같이 챙겨 먹던 견과류 습관이었습니다. 건강을 지키려고 했던 선택이 오히려 콩팥을 조용히 망가뜨리고 있었다는 사실을 그제야 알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견과류가 무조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어떤 견과류를 어떻게 먹느냐가 신장 건강을 좌우한다는 사실이에요. 제가 삼십 년간 연구하면서 발견한 놀라운 진실 중 하나가 바로 이것입니다. 같은 견과류라도 종류에 따라 신장에 미치는 영향이 정반대로 나타난다는 거죠. 예를 들어 아침마다 아몬드를 갈아서 드시는 분들 많으시잖아요. 그런데 이게 생각보다 위험할 수 있습니다. 아몬드에는 옥살레이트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는데 이게 신장에서 결석을 만들 위험을 높이거든요. 특히 갈아서 먹으면 흡수량이 급격히 늘어나면서 부담이 훨씬 커집니다. 그리고 캐슈넛도 마찬가지예요. 부드럽고 달콤해서 많이들 드시는데 이게 칼륨과 인 함량이 상당히 높아요. 신장이 약해진 분들에게는 이 두 성분이 정말 부담스럽거든요. 하루 종일 캐슈넛을 간식으로 드시다가 발이 붓고 얼굴이 퉁퉁해지는 분들 의외로 많습니다. 더 충격적인 건 피스타치오와 땅콩이에요. 이걸 매일 드시는 분들 보면 대부분 짭짤하게 양념된 걸 드시잖아요. 그런데 여기에 들어있는 나트륨과 칼륨이 신장에 이중 타격을 주거든요. 신장이 노폐물을 걸러내는 일을 하는데 이런 성분들이 많아지면 엄청나게 힘들어해요. 반대로 신장을 보호하는 견과류들도 있어요. 마카다미아나 적절한 양의 호두 같은 경우는 오히려 도움이 됩니다. 하지만 이것도 제대로 된 방법으로 먹어야 효과를 볼 수 있어요. 양도 중요하고 먹는 시간도 중요하거든요. 제가 가장 안타까운 건 정보 부족 때문에 좋은 의도로 시작한 건강관리가 오히려 건강을 해치는 경우예요. 특히 시니어분들은 한번 습관이 되면 바꾸기 어려우니까 처음부터 제대로 아는 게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런 위험한 견과류들을 구체적으로 짚어드릴 거예요. 왜 위험한지 과학적 근거와 함께 설명하고 대신 어떤 견과류를 어떻게 드셔야 하는지까지 알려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놀라운 사실들이 많이 나올 텐데 끝까지 보시면 내일부터 당장 바꿀 수 있는 실용적인 방법들을 얻으실 수 있을 거예요. 효케어 시니어는 오십 대에서 칠십 대를 위한 건강생활 정보 채널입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은 앞으로 유용한 정보를 만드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혹시 여러분 가족 중에도 견과류를 건강식으로 매일 드시는 분이 있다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얼마 전 제가 지인을 통해 들은 이야기인데 정말 가슴이 아팠습니다. 칠십 대 초반 김정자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이분은 평생 식습관 하나는 누구보다 깐깐하게 관리하신 분이었어요. 젊을 때부터 건강에 관심이 많아서 아침마다 견과류를 갈아 드시고 간식도 늘 아몬드 한 줌이었죠. 주변 사람들이 다들 부러워할 정도로 건강 관리를 잘하셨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발이 쉽게 붓기 시작했어요. 처음에는 나이 탓이겠거니 하고 넘어가셨는데 점점 아침에 얼굴이 퉁퉁해지는 날이 잦아졌습니다. 양말 자국이 밤까지 남아도 대수롭지 않게 넘기셨다고 해요. 나이 들면 다 그런 거라고 생각하셨던 거죠. 김정자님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야 전체 흐름을 이해할 수 있는데요. 가족들이 걱정해서 검사를 받아보라고 했지만 계속 미루셨어요. 본인은 건강하다고 생각하셨거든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숨이 차오면서 병원에 가게 되셨습니다. 검사 결과를 받아보고 나서야 김정자님은 처음으로 자신의 식습관을 되돌아보게 되셨어요. 삼십 년간 몸에 좋다고 믿고 먹었던 그 견과류들이 모두 같은 역할을 하는 게 아니라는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신 거죠. 또 다른 사례로 육십팔 세 박영수님 이야기도 해드릴게요. 이분은 당뇨 관리를 위해서 견과류를 더욱 열심히 드셨어요. 특히 캐슈넛을 정말 좋아하셔서 하루에 한 봉지씩 드셨다고 해요. 건강에 좋다고 하니까 많이 먹을수록 더 좋을 거라고 생각하셨던 거죠. 그런데 몇 개월 지나면서 소변 보는 횟수가 줄어들고 발목이 자꾸 붓더라는 거예요. 박영수님은 처음에는 운동 부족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더 열심히 운동하셨어요. 그런데 운동을 해도 붓기가 빠지지 않더라는 겁니다. 가족들이 걱정해서 검사를 받아보니 신장 수치에 이상이 생긴 걸 발견하게 되었어요. 좋은 의도로 시작한 건강관리가 오히려 역효과를 낸 거였죠. 이런 이야기들을 들을 때마다 제 마음이 정말 무거워집니다. 정보가 부족해서 생기는 안타까운 일들이거든요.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이 정말 중요해요. 구독과 좋아요로 더 많은 분들에게 이 정보가 전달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끝까지 보셔야 하는 이유가 세 가지 있어요. 첫 번째는 지금 당장 여러분이 먹고 있는 견과류가 안전한지 확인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두 번째는 신장을 보호하면서도 영양소를 제대로 섭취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릴 거라는 점이고요. 세 번째는 이미 수치가 좋지 않은 분들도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지 실용적인 해답을 제시해 드릴 예정이라는 점입니다.
특히 가족 중에 시니어분이 계신 분들은 꼭 끝까지 보시고 공유해 주세요. 정말 중요한 정보들이 계속 나올 거예요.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신장을 조용히 망가뜨리는 견과류들에 대해 하나씩 자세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신장을 조용히 망가뜨리는 견과류들을 하나씩 짚어보겠습니다. 제가 삼십 년간 연구하면서 발견한 정말 충격적인 사실들이에요. 첫 번째로 캐슈넛을 매일 챙겨 먹는 습관부터 말씀드릴게요. 캐슈넛은 부드럽고 달콤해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죠. 그런데 여기에 함정이 있어요. 캐슈넛은 칼륨과 인 함량이 다른 견과류보다 훨씬 높습니다. 백 그램당 칼륨이 오백육십오 밀리그램이나 들어있어요. 이게 왜 문제냐면 신장이 약해진 분들에게는 칼륨 배출이 정말 부담스러운 일이거든요. 국내 식품 영양 성분표에 따르면 캐슈넛의 칼륨 밀도는 아몬드보다 삼십 퍼센트 이상 높게 나타납니다. 한국영양학회 자료를 보면 더욱 명확해져요. 신장 기능이 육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진 분들의 경우 하루 칼륨 섭취량을 이천 밀리그램 이하로 제한해야 하는데 캐슈넛 한 줌만 먹어도 이 제한량의 십오 퍼센트를 차지하게 됩니다. 실제 사례로 칠십이 세 김영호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분은 매일 오후 삼 시쯤 캐슈넛 한 봉지를 간식으로 드셨어요. 건강에 좋다는 정보를 보고 시작하신 건데 몇 달 지나면서 발목 붓기가 심해졌습니다. 처음에는 혈압약 때문인 줄 알았는데 약을 바꿔도 소용없더라는 거예요. 검사를 해보니 칼륨 수치가 정상 범위를 벗어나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천 방법을 말씀드리면 신장 수치가 불안하신 분들은 캐슈넛 섭취를 주 일 회 이하로 줄이시는 게 좋아요. 아예 끊으실 필요는 없지만 빈도를 확실히 줄이셔야 합니다. 특히 주의하실 점은 시중에 파는 짠 캐슈넛은 절대 피하셔야 한다는 거예요. 나트륨까지 더해지면 신장 부담이 배로 커집니다. 두 번째는 아몬드를 갈아서 먹는 습관입니다. 많은 분들이 아몬드 우유나 아몬드 스무디를 건강식으로 드시는데 이게 생각보다 위험할 수 있어요. 아몬드에는 옥살레이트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있거든요. 백 그램당 옥살레이트가 사백육십구 밀리그램이나 됩니다. 하버드 공중보건대학원 연구에 따르면 옥살레이트 섭취량이 높을수록 신장 결석 발생 위험이 크게 증가한다고 나와 있어요. 특히 갈아서 먹으면 흡수율이 급격히 높아지면서 위험도가 더욱 커집니다.
통으로 먹을 때보다 갈아 먹을 때 옥살레이트 흡수량이 사십 퍼센트 이상 증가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어요. 실제로 육십팔 세 박정수님은 매일 아침 아몬드 스무디를 마셨는데 몇 개월 뒤부터 소변 볼 때 불편함을 느끼기 시작했어요. 허리 쪽도 은근히 아프고 소변 색깔도 탁해졌다고 하시더라고요. 검사를 받아보니 작은 결석들이 여러 개 발견됐습니다. 따라서 실천 방법으로는 아몬드를 갈아서 먹는 방식은 당장 중단하시고 통으로 드시되 섭취 빈도를 일주일에 이 회 정도로 줄이시기 바랍니다. 이미 결석 경험이 있으신 분들은 특히 더 주의가 필요해요. 아몬드 대신 다른 견과류로 바꾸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세 번째로 피스타치오와 땅콩을 무심코 먹는 습관을 말씀드릴게요. 이 두 견과류의 가장 큰 문제는 대부분 양념이 되어서 판매된다는 점이에요. 피스타치오는 소금 간이 되어 있고 땅콩도 마찬가지죠. 여기서 칼륨과 나트륨 부담이 동시에 커집니다. 미국 신장학회 자료에 따르면 나트륨과 칼륨이 함께 높은 식품을 지속적으로 섭취하면 신장의 사구체 여과율이 점진적으로 떨어진다고 명시되어 있어요. 특히 피스타치오의 경우 껍질을 까는 재미 때문에 자신도 모르게 많이 먹게 되는 경향이 있거든요. 칠십사 세 이성우님 경우를 보면 매일 저녁 티비 보면서 피스타치오를 까서 드셨어요. 한 번에 한 봉지씩 드셨는데 이게 거의 세 개월 정도 지속됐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아침에 일어날 때 얼굴이 많이 부어 있더라는 거예요. 특히 눈 주위가 심했고 낮에도 쉽게 빠지지 않았다고 해요. 피스타치오 간식을 끊고 나서 몇 주 뒤부터 붓기가 눈에 띄게 줄어들었다고 하셨어요. 이분은 운 좋게 빨리 발견해서 큰 문제 없이 회복되셨지만 더 오래 지속됐다면 어떻게 됐을지 모르죠. 실천 방법으로는 가급적 생견과 위주로 바꾸시는 게 좋습니다. 특히 땅콩버터는 당분까지 함께 많이 들어있어서 더욱 위험해요. 혈당과 신장에 이중 타격을 주거든요. 정 드시고 싶으시면 무염 제품을 선택하시고 양도 하루 열 개 이내로 제한하세요. 네 번째는 브라질너트를 건강식품으로 챙기는 습관입니다. 브라질너트는 셀레늄이 풍부하다고 해서 항산화 효과를 기대하고 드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데 이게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어요. 브라질너트 하나에만 셀레늄이 구십오 마이크로그램 들어있거든요. 하루 권장량이 오십오 마이크로그램인데 한 개만 먹어도 거의 두 배예요. 유럽식품안전청 보고서를 보면 셀레늄 과다 섭취가 신장 기능에 부정적 영향을 미칠 수 있다고 경고하고 있어요. 특히 시니어분들은 신장 기능이 자연스럽게 떨어져 있는 상태라 더욱 위험합니다.
칠십육 세 최순덕님은 항산화 효과를 기대하고 매일 브라질너트를 다섯 개씩 드셨어요. 인터넷에서 본 정보를 믿고 시작하신 건데 한 달 정도 지나면서 소변 횟수가 부쩍 줄어들었다고 해요. 물을 충분히 마셔도 소변량이 예전만 못했고 몸이 전체적으로 무겁다는 느낌을 받으셨다고 합니다. 따라서 브라질너트는 일주일에 한 개 정도만 드시는 게 안전해요. 아무리 좋은 성분이라도 과하면 독이 됩니다. 셀레늄은 다른 식품에서도 충분히 섭취할 수 있으니까 굳이 브라질너트에만 의존하실 필요는 없어요. 마지막으로 호두를 과다 섭취하는 습관도 주의하셔야 해요. 호두 자체는 나쁘지 않지만 칼로리가 높고 오메가육 지방산이 많아서 염증을 유발할 수 있거든요. 특히 신장이 약한 분들에게는 염증 반응이 더욱 치명적이에요. 대한신장학회 가이드라인에 따르면 만성 신장 질환자들은 염증 지표를 최대한 낮게 유지해야 한다고 되어 있어요. 호두를 하루 오십 그램 이상 드시는 분들의 경우 염증 수치가 올라갈 가능성이 높습니다. 육십오 세 정미경님은 치매 예방을 위해 매일 호두를 한 줌씩 드셨는데 몇 개월 뒤 건강검진에서 염증 수치가 높게 나왔어요. 다른 요인들을 제거하고 보니 호두 과다 섭취가 원인으로 추정됐습니다. 양을 줄인 뒤에는 수치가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호두는 하루 여섯 개 정도가 적당해요. 그 이상 드시면 칼로리 부담도 커지고 염증 위험도 높아집니다. 특히 기름에 볶은 호두는 피하시고 생호두나 살짝 구운 것만 드세요. 혹시 지금까지 말씀드린 견과류들 중에서 여러분이 매일 드시고 있는 것들이 있나요? 그렇다면 정말 중요한 전환점이 될 수 있어요. 이제 신장을 살리는 방향으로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이제 신장을 보호하면서도 영양을 제대로 챙길 수 있는 견과류 선택법과 섭취법을 알려드릴게요. 단순히 피하기만 하면 영양 부족이 될 수 있으니까 대체할 수 있는 좋은 방법들을 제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마카다미아를 간식으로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마카다미아는 다른 견과류에 비해 칼륨과 인 함량이 상당히 낮아요. 백 그램당 칼륨이 삼백육십팔 밀리그램 정도인데 이는 캐슈넛보다 삼십오 퍼센트 낮은 수준입니다. 또한 단일 불포화 지방산이 풍부해서 혈관 건강에도 도움이 되죠. 다만 주의하실 점은 칼로리가 높다는 거예요. 하루 열 개에서 열다섯 개 정도가 적당합니다. 그 이상 드시면 체중 증가 위험이 있거든요. 실천 방법으로는 오후 삼 시쯤 간식으로 드시는 게 좋아요. 공복감도 달래고 저녁 과식도 방지할 수 있습니다.
혹시 여러분도 오후에 출출함을 느끼실 때가 있으시죠? 그때 마카다미아로 바꿔보시면 어떨까요? 두 번째는 호두를 올바른 방법으로 아침에 챙기는 습관입니다. 앞서 과다 섭취의 위험성을 말씀드렸지만 적당량의 호두는 오히려 도움이 됩니다. 호두의 오메가삼 지방산과 식물성 단백질이 혈관 순환을 개선하고 신장으로 가는 혈류를 좋게 만들어주거든요. 하지만 과다 섭취는 절대 금물이에요. 하루 여섯 개 정도만 드시고 가급적 아침 공복에 드세요. 밤새 비워진 위에서 영양소 흡수가 가장 효율적이거든요. 주의사항으로는 기름에 볶은 호두나 설탕 코팅된 제품은 피하셔야 해요. 그런 가공 과정에서 염증 유발 성분들이 늘어납니다. 여러분은 아침 공복에 어떤 간식을 드시고 계신가요? 호두로 바꿔보는 건 어떨까요? 세 번째는 아마씨를 물과 함께 섭취하는 방법입니다. 아마씨는 견과류는 아니지만 비슷한 카테고리로 많이 드시죠. 아마씨의 섬유질은 장에서 노폐물을 흡착해서 배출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또한 오메가삼 지방산도 풍부해서 염증 감소에도 효과적이에요. 다만 반드시 충분한 물과 함께 드셔야 합니다. 섬유질이 많아서 물 없이 드시면 오히려 변비가 생길 수 있어요. 실천 방법으로는 아마씨 한 큰술과 물 한 컵을 함께 드시는 거예요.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이렇게 나누어 드시면 됩니다. 처음에는 양을 절반으로 시작해서 점차 늘려가세요. 여러분은 하루에 물을 충분히 마시고 계신가요? 아마씨와 함께라면 물 섭취량도 자연스럽게 늘어날 거예요. 네 번째는 해바라기 씨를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해바라기 씨는 비타민 이와 마그네슘이 풍부하면서도 칼륨 함량이 견과류보다 낮아요. 특히 혈압 관리에 도움이 되는 마그네슘이 백 그램당 삼백이십오 밀리그램이나 들어있어요. 다만 염분이 첨가된 제품은 피하셔야 해요. 생해바라기 씨나 살짝 구운 것만 드세요. 하루 한 큰술 정도가 적당하고 샐러드에 뿌려 드시거나 요거트와 함께 드시면 맛도 좋고 영양도 균형 있게 섭취할 수 있어요. 주의하실 점은 껍질째 드시면 소화에 부담이 될 수 있으니 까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여러분은 샐러드에 어떤 토핑을 올려 드시나요? 해바라기 씨로 바꿔보시면 어떨까요? 다섯 번째는 코코넛을 적절히 활용하는 방법입니다. 코코넛은 중간 사슬 지방산이 풍부해서 에너지 생성이 빠르고 신장의 부담도 적어요. 특히 무가당 코코넛 플레이크나 코코넛 칩을 간식으로 드시면 좋습니다.
하지만 포화지방산 함량이 높으니까 하루 이십 그램 이하로 제한하세요. 혈중 콜레스테롤이 높으신 분들은 더욱 주의가 필요해요. 실천 방법으로는 스무디에 넣어 드시거나 오트밀에 뿌려 드시면 맛도 좋고 포만감도 오래 지속됩니다. 단, 설탕이나 시럽이 첨가된 제품은 절대 피하세요. 여러분은 아침 식사를 어떻게 준비하시나요? 코코넛 플레이크를 추가해 보는 건 어떨까요? 여섯 번째는 견과류 섭취 타이밍을 조절하는 방법입니다. 같은 견과류라도 언제 먹느냐에 따라 신장에 미치는 영향이 달라져요. 일반적으로 아침이나 오후 간식 시간이 가장 좋습니다. 저녁 늦게 드시면 수면 중에 신장이 쉬어야 할 시간에도 계속 일해야 하거든요. 특히 신장 기능이 약하신 분들은 저녁 칠 시 이후에는 견과류 섭취를 피하시는 게 좋아요. 수면 중 신장 휴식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또한 일주일에 하루 정도는 견과류 없는 날을 만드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신장이 완전히 쉴 수 있는 시간을 주는 거죠. 여러분은 주로 몇 시에 견과류를 드시나요? 타이밍을 조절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일곱 번째는 물 섭취량을 늘리는 것과 병행하는 방법입니다. 견과류를 드실 때는 반드시 충분한 물을 함께 마셔야 해요. 특히 칼륨이나 인이 많은 견과류를 드셨다면 더욱 그렇습니다. 물이 이런 성분들을 희석시켜서 신장 부담을 줄여주거든요. 하루 일 점 오 리터에서 이 리터 정도가 적당해요. 하지만 심장이나 신장에 문제가 있으신 분들은 전문가와 상의해서 물 섭취량을 조절하세요. 너무 많이 드셔도 오히려 부담이 될 수 있어요. 견과류 먹고 삼십 분 후에 물 한 컵 마시는 습관을 만드시면 좋을 거예요. 여러분은 견과류 드신 후에 물을 충분히 마시고 계신가요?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내용을 정리하고 실천 방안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린 내용의 핵심은 정말 분명합니다. 견과류가 무조건 좋다는 맹목적인 믿음과 내 신장 상태에 맞게 선별해서 먹는 것은 완전히 다른 차원의 이야기라는 거예요. 같은 견과류라도 어떤 종류를 언제 얼마나 먹느냐에 따라서 신장 건강의 운명이 갈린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잘못된 견과류 선택이 가져오는 결과들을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이래요. 캐슈넛 과다 섭취는 칼륨 부담으로 인한 붓기와 순환 장애를 일으킬 수 있고, 아몬드를 갈아 먹는 습관은 옥살레이트 과다로 결석 위험을 높입니다.
피스타치오와 땅콩의 무분별한 섭취는 나트륨과 칼륨 이중 부담으로 신장 기능 저하를 가속화시킬 수 있어요. 브라질너트의 셀레늄 과다는 예상치 못한 신장 독성을 유발할 수 있고 호두 과다 섭취는 염증 증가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반대로 제대로 된 견과류 관리는 어떤 효과를 가져올까요? 마카다미아나 적절한 양의 호두는 오히려 혈관 순환을 개선해서 신장으로 가는 혈류를 좋게 만들어줍니다. 아마씨와 해바라기씨는 항염 효과와 함께 노폐물 배출을 도와주죠. 무가당 코코넛은 에너지 대사를 효율적으로 만들면서도 신장 부담을 최소화해줍니다. 가장 중요한 건 타이밍과 양 조절, 그리고 충분한 수분 섭취를 병행하는 거예요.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 세 가지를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오늘 집에 가서 찬장부터 열어보세요. 매일 드시는 견과류가 오늘 제가 말씀드린 위험 목록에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있다면 당장 섭취량을 줄이거나 빈도를 조절하세요. 특히 캐슈넛과 아몬드 제품들은 즉시 점검이 필요해요. 두 번째는 내일부터 견과류 섭취 일기를 써보세요. 언제 무엇을 얼마나 먹었는지 적어보시면 본인의 패턴을 객관적으로 파악할 수 있어요. 일주일만 써보셔도 놀라운 사실들을 발견하실 거예요. 생각보다 많이 먹고 계실 수도 있고 타이밍이 잘못되어 있을 수도 있거든요. 세 번째는 가족들과 함께 견과류 섭취 규칙을 정해보세요. 특히 시니어 가족분이 계시다면 더욱 중요해요. 저녁 칠 시 이후 견과류 금지, 하루 적정량 지키기, 충분한 물과 함께 먹기 같은 간단한 규칙들을 정하시면 됩니다. 가족이 함께하면 지키기도 훨씬 쉬워져요. 다음 영상에서는 더욱 충격적인 주제를 다뤄볼 예정입니다. 신장에 부담을 주는 의외의 간식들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여러분이 건강식이라고 믿고 드시는 음식들 중에서도 신장에는 독이 되는 것들이 정말 많거든요. 특히 시리얼과 그래놀라, 각종 건강 음료들의 숨겨진 위험성에 대해서 자세히 파헤쳐 볼 예정입니다. 견과류만큼이나 중요한 주제니까 꼭 구독 알림 설정해 두시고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도 꾹 눌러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질문 하나 드릴게요. 오늘 내용을 듣고 나서 가장 먼저 바꿔볼 생각이 드는 견과류 습관이 무엇인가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개인별 맞춤 조언도 해드릴 수 있어요. 또 가족 중에 견과류를 건강식으로 매일 드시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꼭 공유해 주세요. 정말 중요한 정보니까 더 많은 분들이 알 수 있도록 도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삼십 년간 연구해 오면서 제가 가장 안타까워하는 건 정보 부족 때문에 좋은 의도가 나쁜 결과로 이어지는 경우예요. 오늘 영상이 여러분과 가족들의 건강한 선택에 도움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